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일 아침입니다. 에, 교회에서는 특별 새벽 기도가 열리고 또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은혜 주시고 하루 승리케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어, 십팔 일 수요일입니다. 어, 고린도전서 구 장 일 절로 십이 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자유인이나 에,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니라. 나를 비판하는 자들에게 변명할 것이 이것이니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겠느냐. 누가 자기 비용으로 군복무를 하겠느냐. 누가 포도를 심고 그 열매를 먹지 않겠느냐. 누가 양떼를 기르고 그 양떼 젖을 먹지 않겠느냐. 내가 사람의 예대로 이것을 말하느냐. 율법도 이것을 말하지 아니하느냐. 모세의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도 거두기로 과다 하겠느냐. 다른 이들도 너희에게 이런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아니하고 범사에 참는 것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아무 장애가 없게 하려 함이로다. 아멘. 네, 오늘 오월 십팔 일 그러고 보니까 이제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 일 광주 민주화운동이 생각이 납니다. 자, 오늘은요, 복음 전도를 위한 사역자의 권리포기, 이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뭔가 하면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세웠는데 이 고린도 교회 말이 너무 많아요. 바울이 여기서 사례를 받지 아니하고 자비량, 자비량하여 전도를 했거든요. 그리고 이 교회에 재정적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하여 직접 수고하여 일하면서 아, 복음을 전했거든요. 그랬더니 이 교회에서 뭐라고 말을 하는가 하면 교인들 중에 바울이 사도가 아니라서 사례비를 달라고 안 했다. 다른 말로 말하면 자격이 없어서 이 사람이 이 교회에서 사례비를 안 받고 일을 했다. 뭐 이런 식으로 바울을 폄훼한 거라. 바울이 들으면 기분 나쁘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교회 생활을 하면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다 보니까 이제 말이 많은 사람이 있어요. 또 함부로 말을 하는 사람도 있고요. 어, 또 알지 못하고 말을 하는 사람도 있고요. 음, 심지어 모함하는 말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 이건 아니에요. 이런 잘못된 말은 공동체를 파괴합니다. 그리고 서로와의 관계를 어, 서먹서먹하게 하거나 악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은혜로운 공동체의 그 모습을 망가뜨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는 말을 조심하셔야 돼요. 함부로 말하면 안 되고, 그리고 알지 못하고 말하면 안 되고, 뜬 소문을 듣고 말해도 안 됩니다. 정확하게 말하고 믿음으로 말하고, 가능하면 다른 사람에 대하여 말을 하지 않는 게 좋아요. 꼭 말을 하고 싶은 것이 있으면 교역자나 목회자를 찾아와서 물어보고, 그리고 또 시정되어야 할 문제가 꼭 있다면 제직회나 혹은 기관회에서 그 어, 자기가 알고 싶은 것을 말해서 충분한 이해를 하고 설득을 받고, 또 다른 사람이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설득을 하고, 이렇게 해서 항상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원하고 아름다운 교회를 세우고 다른 영혼에 상처를 주지 않도록 그렇게 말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말로 덕을 세워라 그랬고, 함부로 남을 비판하지 말라. 예수님 직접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칠 장 일 절로 삼 절까지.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 비판하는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고 너희 헤아리는 헤아림으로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누가 형제에 있는 눈에 티를 빼면서 자신의 눈에 들보를 깨닫지 못하느냐. 자신의 눈에 들보를 먼저 빼라. 밝히 본 후에 남의 눈에 티를 빼리라. 아주 과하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이 교회 공동체가 말 때문에 무너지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해서 우리는 말을 조심해야죠. 자, 바울은 자신에 대하여 폄훼하고 뒤에서 바르게 말하지 않는 자들에 대하여 상당한 어조로, 심한 어조로 여기 꾸짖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일 절로 육 절을 먼저 살펴봅니다. 내가 자유인이 아니냐, 사도가 아니냐. 이 사람들이 바울이 사도가 아니라고. 물론 열두 제자 중에 하나는 아니에요. 그런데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났어요. 사도들 못지않은 그러한 만남을 가졌고요. 부활하신 주님을. 그리고 예수님이 직접 이방인의 사도라 그랬어요. 그리고 사도들이 일한 것보다 바울 사도가 한 일이 더 많아요. 이 사람은 사도의 자격이 얼마든지 있죠. 근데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이 바울에 대하여 함부로 폄훼하는 거라. 기분 나빴죠. 예, 우리가 어떤 한 말을 남이 듣고 기분 나쁘면 내가 한 말이 잘못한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한 말을 누가 듣고 기분 나빴다 하는 그러한 말을 듣지 않도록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 우리 주를 보지 못하였느냐? 주 안에서 행한 나의 일이 너희가 아니냐? 맞아요. 고린도 교회를 바울이 세웠잖아요. 여기서 일 년 반 넘게 가르쳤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바울은 자기 간증 충분히 했잖아요. 그들도 바울을 인정했잖아요. 근데 바울이 지금 에베소에서 목회하는데 없, 그 자기들 교회에 없다고 바울을 함부로 이렇게 말하면 안 되죠. 예, 바울이 세운 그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는 그들이 바울이 떠났다고 해서 함부로 말하면 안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는 내가 사도가 아닐지라도 너희에게는 사도다. 그래요. 다른 사람이 혹시 바울에 대하여 저 사람은 사도가 아니라 그래도 고린도 교회는 바울을 사도가 아니라고 말하면 안 되죠. 안 되는 거예요. 사도이니 나의 사도됨을 주 안에서 인친 것이 너희라. 맞아요. 바울은 하나님 만났고 예수님 만났고 성령 받았고 능력 받았고 권능 받았고 여기 교회를 세웠고 그리고 그들에게 그에게 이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배웠고 그들 중에 일부는 세례를 받았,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인쳤단 말을 인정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거기 있을 때는 그들이 하나같이 바울 바울 하면서 훌륭한 하나님의 사자입니다. 하나님의 좀 자기들이 스스로 인정했어요. 그런데 지금 없다고 이러면 돼요? 안 되죠. 나를 비판하는 자들에게 변명할 것이 이것이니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예. 지금 나를 비판하는 자들, 바울을 지금 비판하는 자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예. 비판, 비난 다 나쁜 것이죠. 판단 함부로 하면 안 돼요. 그리고 바울은 이런 판단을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에요. 엄청나게 위대한 사도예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먹고 마실 권리가 없겠느냐 이 말은 너네가 주는, 즉 고린도 교회가 주는 사례 생활비를 받아서 생활 뭐 먹고 살 수 있는 자격이 충분하다. 백 퍼센트 충분하죠. 차고 넘치죠. 오 절 우리가 다른 사도들과 주의 형제들과 게바와 같이 믿음의 자매된 아내를 데리고 다닐 권리가 없겠느냐. 다른 사도들은 교회에 가서 다 먹고 자고 생활비 받으면서 했어요. 그리고 베드로는요 아내까지 데리고 다니. 여기 중요한 정보가 있어요. 게바 베드로는 아내를 데리고 다녔어요. 다 그 교회가 책임졌어요. 그런 권리가 바울에게도 있어요. 예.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않을 권리가 없겠느냐. 바울과 바나바도 어, 일 안 하고 쉴 수도 있어요.
얼마든지 일하지 않을 권리도 있어요. 자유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열심히 해요. 바울도, 바나바 언급도 좀 특이해요. 이 차 전도, 삼 차 전도 때는 바울하고 헤어졌거든요. 그런데 이들과 이들이 그래도 어디선가 서로 어, 서신 교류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바나바 언급하잖아요. 다 하나님을 위하여 그냥 헌신하는 거예요. 목숨을 내놓고 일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고린도 교회의 바울 사도에 대한 태도는 잘못된 것입니다. 저도 이제 우리 교회를 팔십 년에 개척해서 벌써 삼십육 년째가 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여기에서 사례비들 열심히들 성도들이 주고 생활비 주고 그렇게 해서 먹고 또 생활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건 제도화된 거고요. 또 총회 법칙을 따른 것이고요. 또 일반 한국교회 정서를 따른 것이죠. 그래서 생활할 만큼 교회에서 주시지만은 제가 교회에서 주는 사례비가 가지고 돈을 번다든지 재산을 축적한다든지 내 개인의 어떠한 욕망이나 또 야망을 위해서 교회 재정을 썼다든지 그런 전혀 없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한 점 부끄러움 없이 그렇게 살아갑니다. 지금도 교회 현장에서 이렇게 뭐 작은 것 하나, 천 원짜리, 만 원짜리 하나 쓰는 것도 다 일일이 주간 보고서에서 재정에 부에 다 보고하지 내가 개인적으로 쓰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왜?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살기 위하여, 양심적으로 살기 위하여, 또 하나님의 것을 내가 개인적으로 백 원 하나, 천 원 하나라도 임의로 썼다는 말을 듣지 않기 위하여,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갔을 때 부끄럽지 않기 위하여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뒤에서 이런 말 저런 말을 바울에게 한다면 저는 기분 나쁘죠. 또 우리 교회 성도들은 다 인격적이고 또 참으로 신실한 성도들이라서 지금까지 재정 문제 때문에 우리 교회 말썽 생긴 것도 없고 또 저에게 뒤에서 뭐라고 태클을 걸어온 적도 없습니다. 좋은 교회죠. 우리는 이런 좋은 교회 모범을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그러나 주의 종들을 대접함에 있어서는 성도들은 아, 인색하거나 에, 혹은 에, 폄훼하거나 또 그 하시는 주의 종들이 하는 일에 대하여 과소평가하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최선을 다하여 대접하려고 하는 것. 이게 바른 태도이고 또 그것이 성도들로 하여금 복받는 비결이고 방법이기도 합니다. 이제 칠 절에서부터 마지막 그 십이 절까지는 에, 권리를 포기한 이유에 대해서 바울이 설명합니다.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는 어, 이것을 말하느냐, 율법도 이와 같이 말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면서 모세 율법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밭에서 그 일을 하고 또 옛날 소들은 밭도 갈았지만은 연자맷돌도 돌렸어요. 그러면 그 소 일하는 소의 입에다 망을 씌우면 안 됐어요. 왜? 일하는 만큼 먹어야 되니까. 충분히 먹여야 해요. 소 일을 시켰으면 충분히 먹여서 일을 시켜라 이 말입니다. 저도 어릴 적 아버지 소를 봤죠. 꼴을 받아 배에다 먹이고 실컷 여물을 먹입니다. 살을 통통 찌게 합니다. 그리고 밭을 갑니다. 아프면 다 어루만져주고 이 멍에를 매서 목에 이렇게 막 혹 같은 게 생겨요. 그러면 다 또 그 찜질 해줘가지고 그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렇게 해주면서 소를 사람처럼 대하는 걸 봤습니다. 교회에서 주의 일을 하는 주의 종들을 소처럼 일을 하는데 일은 시켜먹고 교회가 사례를 안 준다면 그건 안 되는 거죠. 인색한다면 그것도 아닌 거죠. 자, 그래서 바울은 그런데 그렇게 자기가 받을 권리가 있지만은 안 받았어요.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 아니냐. 맞아요. 사업을 해도 돈을 버는 게 목적이고 농사를 져도 추수를 하는 게 목적이라면 바울도 일하면서 충분한 사례를 받고 싶죠. 생활에 어려움 당하고 싶진 않죠. 또 그럴 자격도 얼마든지 있죠. 근데 고린도 교회에서는 안 했어요. 다른 교회에서는 받았을 거예요. 여기는 안 받았어요. 자, 십일 절 우리가 너희에게 신령한 것을 뿌렸은즉 너희의 육적인 것을 거두기도 거두기로 과다하겠느냐. 신령한 것, 하나님 말씀, 이들 구원, 죄에서 건져주는 이러한 진리를 전했으면 이들이 최소한 먹고 생활할 만큼 생활비를 대주면, 대주는 게 맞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교인들 중에는 말이죠. 그 바로 그분이 사례, 그 바울이 사례를 안 받은 것은 사도가 아니기 때문에 자격이 없어서 안 받은 거라고 이런 식으로 말을 해요. 똑같은 말이라도 <laughs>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참 수준이 안 된다. 참 안타까운 장면을 보고 있습니다. 십이 절 다른 이들도 너에게 권리를 가졌거든 하물며 우리를 끄보냐. 그러나 우리가 이 권리를 쓰지 않았다. 여기 우리는 누가, 디모데, 실라, 실루아노죠. 바울, 적어도 네 명이 여기서 일하면서 아 이들은 생활비 여기서 받질 않았어요. 오히려 마게도니아 지역의 교인들이 도와줬고 안디옥 교회 교인들이 생활비를 보내줘서 썼습니다. 이 교회는 피해를 주질 않고 이 교회는 부담을 주질 않았어요. 참 바울의, 그럼 바울이 왜 그러느냐? 그 교회 교인들이 아직 믿음이 어려서 바울이 이것을 이 이런 사례비를 받으면 그들이 수용하는데 아직 시험에 들까 봐.
이런 태도를 취한 것 같습니다. 참 안타깝지요. 안타까워요. 그러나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에서 사례를 안 받고 일을 했다는 것을 근거로 대면서 오늘날 주의 종들이 사례를 받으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되고, 또 혹 어떤 교인들 중에는 오십 년대 육십 년대 목회하던 목, 목, 목사님들을 떠올리면서 그때 목사님들은 고생하셨는데 요즘 목사님들은 너무 대접을 잘 받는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목회자가 왜 사례를 받고 일을 하느냐, 예, 헌신적으로 어, 그냥 무보수로 해야지, 아, 그런 생각을 가진 분들도 있습니다. 예, 그건 다 잘못된 생각들이고요. 우리는 시대와 문화를 따라가고요. 또 교회의 재정적 능력과 그리고 일반인들과의 생활 형평을 맞추는 것도 중요합니다. 목회자도 사람이고 가정도 있고 자녀도 있고 또 먹고 살아야 되고 병이 오면 치료도 봐야 되고 또 요즘까지 바, 빠른, 빠른 시대에 수많은 장비들이 필요하잖아요. 예? 자동차도 필요하고 인터넷도 필요하고 카메라도 필요하고 지금 동영상도 필요하고 다 이런 필요한 장비들이죠. 교회 안에도 다 수준에 맞게 대우하고 또 대접하면서 교회를 이끌어가고, 또 목회자가 편안하게 생활이 안정되고 근심이 없어야 마음껏 설교 준비하고 교회를 힘차게 끌고 갈 것 아닙니까? 해서 이 고린도 교회와 현대교회 이천 년 전이잖아요. 에, 단순 비교하면 안 되고 오늘은 오늘의 문화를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쨌든 간에 바울은 이 교회를 지금 권면 내지는 책망하면서 그들로 하여금 바른 마음과 자세로 교회를 섬기고 주님을 섬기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복음 전도를 위한 사역자의 권리 포기, 예, 바울이 스스로 포기한 것이지 이 교회를 위하여 자격이 없어 포기한 것은 아니다. 기억하시고, 자, 오늘 하루도 주 안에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배운 바를 우리 실천하고 우리들의 교회가 가장 아름답고 좋은 교회 되게 하시고, 특별히 참사랑교회가 든든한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